안녕하세요. 남인숙 작가예요. 오늘은 H님 사연 들어볼게요. 안녕하세요, 작가님. 저는 사십 대 중반 아이 둘 엄마입니다. 저에게는 오랜 친구가 있습니다. 저와 친구는 중학교 친구이고 남편들끼리도 친구이며 직업까지 같습니다. 아이들도 서로 잘 어울려 지내 두 가족이 의지하며 잘 지내왔습니다. 그런데 최근 제 남편에게 축하받을 일이 생겼습니다. 친구는 그 사실을 잘 알고 있는데 그날 이후 지금까지 넉 달이 넘는 시간 동안 축하한다는 인사도 일상적인 연락도 없습니다. 남편들끼리는 아직 잘 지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상황이 이런지라 제가 먼저 연락하기가 조심스러워집니다. 저였다면 축하한다는 말 한마디는 건넸을 것 같은데 너무 서운합니다. 오래된 인연에게 인생의 희노애락을 공감받지 못하는 제 인생이 실패한 인생 같습니다. 친구는 저와의 관계를 어떻게 생각했던 걸까요? 친구의 입장이 이해되다가도 너무 허무하고 슬퍼져서 일이 손에 잡히지 않습니다. 제가 앞으로 어떻게 처신해야 할까요? 사연자님 마음이 어떨지 짐작은 되는데요. 이런 일에 있어서 사연자님이 오해하고 계신 부분이 있거든요. 그거 오늘 여러 각도에서 한번 같이 살펴볼게요. 첫 번째, 가까운 사이일수록 축하 인사를 기대하지 마세요. 제가 이 사연을 읽고 나서 한번 가만히 생각을 해봤어요. 제가 직업 특성상 뭔가 뚜렷하게 축하를 받을 일이 많거든요. 이십 대 때부터 지금까지 뭐 계속 있는 일이에요. 와, 드디어 내가 입봉을 했어. 와, 무슨 책이 어떤 나라에서 일 위를 했어. 와, 무슨 상을 받았어. 와, 유튜브에서 실버 버튼을 받았어. 근데 생각해 보니까요, 가까운 사람들한테 뚜렷하게 축하받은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오히려 별로 가깝지 않은 사람들이 소식 들으면 축하한다 이렇게 쉽게 말해주더라고요. 에스엔에스에서 얼굴 모르는 분들한테 댓글로 축하받은 게 제일 많았어요. 근데 저는 그걸 섭섭하다고 생각한 적이 없거든요. 저도 어릴 때부터 프리랜서로 고생을 많이 하고 살아서 뭐 누군가의 성공이 그 자체로 나한테 상처가 되기도 한다는 걸 잘 알아요. 사연 안에서 보면 두 친구 남편이 직업이 같다고 하셨잖아요. 사연자님 남편한테 축하받을 일이 생겼다는 건 바꿔 말하면 친구 남편이 좌절감을 느낄 만한 상황이기도 하다는 뜻이거든요. 이게 정확하게 인간의 비교 심리를 자극할 만한 상황이에요. 두 친구분 중학교 때부터 친구로 지내면서 비슷한 환경에서 사셨죠. 남편까지 직업이 같고 양쪽 애들도 다 있어요. 가까운 관계에서 인생의 교집합이 많을수록 누구 하나가 처지가 달라지면 비교 심리 때문에 힘들어질 가능성도 높아지거든요. 처음부터 다 달랐으면 몰라도 비슷한 점이 많은 상태에서 뭐 하나만 달라져도 그게 비교가 되죠. 공통점이 많은 사람들이 더 가까운 사이로 오래 남을 가능성이 크고요. 그럴수록 자동으로 비교되는 면도 많아져요. 제가 옛날에 결혼했을 때 대학교 친구들도 다 비슷비슷한 시기에 결혼했거든요. 친구들은 다 번듯한 아파트에서 결혼 생활을 시작하는데 저만 막 천장에서 물 줄줄 새고 싱크대에서 하수구 넘치고 하는 주택에서 사는 거예요. 그래도 제가 다른 일들이 좀 잘 풀리고 하는 시기에는 괜찮은데 제가 인생사가 힘들 때는 친구들하고 만나고 오면 마음이 별로 좋지 않더라고요. 걔네들은 아무것도 안 했는데 나 혼자 막 서러워요. 그리고 그런 마음이 드는 나 자신이 못나게 느껴져서 그게 또 더 싫더라고요. 이런 마음이 비교심리에서 나오는 건데요. 어떤 심리학 이론에서도 비교심리에서 완전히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은 못 알려줘요. 그냥 평생 안고 사는 거다 이렇게 말해요. 왜냐면 비교하는 마음, 경쟁하는 마음 이런 거하고 연결된 우리 심리기제가 우리를 지구상에서 현생인류로 살아남게 해준 거거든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이 비교하는 마음을 잘 다독여서 내가 더 성장할 수 있게 에너지원으로 쓰는 것밖에 없어요. 아예 없애기는 어려워요. 남편들끼리는 잘 지낸다고 하셨는데 그분들은 좀 늦게 만난 친구들 같거든요. 비교할 수 있는 접촉면이 더 적을 거예요. 그리고 친구 남편분은 직업이 생업이잖아요. 같은 계통에 있는 친구가 잘 됐으면 뭐 속마음이야 어쨌건 그 사람하고 잘 지내야 내 생업에도 도움이 되죠. 제 경우에는 주변에서 쉽게 축하를 받은 경우가 딱 두 번 있었어요. 결혼했을 때 그리고 임신했을 때. 이게 축하받기가 쉬웠던 이유는 그게 제 성취가 아니어서 그랬던 거예요. 요즘은 뭐 난임이 많아져서 좀 달라졌지만 그땐 사람들 인식에서 결혼이나 임신이 그냥 인생에서 순차적으로 오는 일이었어요. 중학교 졸업 축하해 이런 거하고 비슷한 거였어요. 축하를 하는 사람이나 받는 사람이나 서로 부담이 없는 인생 과정이었던 거죠. 우리는 어쩌면 이런 일에만 쉽게 축하를 주고받을 수 있는 존재일 수도 있어요. 사연자님이 나 같으면 축하해 줬을 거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요. 그건 진짜로 딱 그 입장이 되어보지 않으면 모르는 거예요. 저는 사람들의 여러 면을 다 보게 되니까 만약 같은 조건에서 저한테 이런 일이 생기면 좀 다르게 생각할 것 같기도 하거든요. 저 친구가 왜 축하를 안 해주지? 이런 생각보다는 내 성공이 혹시 저 친구한테 상처가 되지는 않았을까? 이런 걱정이 먼저 될 것 같거든요. 누군가 내가 마음으로 가까운 사람이 있고 그 사람한테 진심으로 축하를 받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면요. 그 과정은 원래 셀프로 진행하는 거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좋아요. 사연자님이 분명 저 친구가 알 텐데 나한테 축하한다고 연락을 안 한다, 아예 연락을 안 한다 뭐 이렇게 말씀하셨는데요. 그러면 그 이후에 사연자님도 연락을 안 하셨다는 말씀이잖아요. 뭔가 항상 저쪽에서 연락을 안 해서 내가 섭섭하고 애매한 기분이다 이러면 그냥 내가 먼저 연락하면 되는 거예요. 어쩌면 친구분 쪽에서는 아, 제가 자기 이제 처지 좋아졌다고 나한테 연락도 안 하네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내가 축하를 받고 싶다 그러면 먼저 연락해서 직접 소식 전하고 밥 사주겠다고 하면 돼요.
이렇게 상황을 드러내 놓으면 비교 심리가 작동하는 것도 오히려 덜하거든요. 사람이 아무리 이기적인 동물이라도 진심은 전달이 돼요. 왜냐면 인간이 개체로서 이기적이긴 해도 협동하면서 살아남은 종이라서 이타성도 있어요. 내가 잘된 일을 대놓고 드러내면서 내가 너의 편이다, 이런 사실을 확인시켜주면 만약 비교 심리 때문에 힘들 뻔했더라도 축하해주는 마음이 생기기도 하거든요. 내가 자랑하는 것 같아서 말하기가 좀 그렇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는 있는데요. 은근하게 돌려서 자랑하거나 상대방이 먼저 알아주기를 바라는 게 훨씬 안 좋거든요. 이렇게 하면 저 사람의 성공이 나의 이득과는 상관없다, 이런 무의식적인 신호가 될 수 있어요. 제가 만약 사연자님이라면 지금이라도 내가 먼저 연락해서 만나자고 하고 맛있는 거 사줄 것 같아요. 만약 그렇게 했는데 상대방 반응이 이상하다, 그러면 그때 가서 어떻게 할지 결정하셔도 돼요. 진짜로 사연자님한테 좋은 일이 생기는 걸 자기 상처로만 생각하고 수동 공격하고 있다? 이게 확인되면 아, 이 인연의 수명은 여기까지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사람과 사람이 맺는 인연에는 다 수명이 있어요. 누구 하나가 나쁜 사람이라서 그렇다기보다는 그냥 원래 그런 거예요. 천년도 아니다 싶으면 끊어내는데 순전히 자기 선택으로 이어지는 인연인 친구는 어떻겠어요. 시절 인연, 이 말을 생각하시면 마음이 좀 더 편해지실 거예요. 두 번째, 딱히 축하의 말을 하지 않을 이유가 많다는 것도 알아두세요. 아까 제가 직업상 뚜렷하게 축하받을 일이 많이 생기는 편이라고 했잖아요. 그런 일이 생길 때마다 가까운 관계에서 뭐 변화가 생기더라고요. 어떤 사람들은 관계가 자연스럽게 끊어졌어요. 저한테 일어난 좋은 일들에 상처받는 사람들, 이런 분들은 더 이상 인연이 이어지지 않더라고요. 예전에는 내가 정말 아무 짓도 안 했는데 왜 인연이 끊어지는 거지? 그게 이해가 안 됐었죠. 이제 그리고 곁에 남은 사람들은 새삼스럽게 축하한다는 말을 할 필요조차 안 느끼는 그런 사람들이더라고요. 좋은 소식을 전하면 오 대박! 이 정도가 최대치 축하 반응인 것 같아요. 축하를 받고 싶으면 셀프로 해야 하는 이유 중 제일 큰 게 뭐냐면은요. 주변 사람들이 그게 진짜 축하해야 하는 일인지 잘 모르는 경우가 많아요. 예를 들어서 어떤 분이 자녀가 미국 유학 가서 뭐 브라운 대학에 입학했다고 했어요. 아이비리그 대학에 들어갔으니까 와 대단해요, 축하해요, 이런 반응을 기대하고 말한 건데 상대방은 미국 명문대 하면 하버드, 예일 이렇게밖에 모르는 거예요. 어, 관심 없으면 모를 수 있어요. 모르니까 그 대학에 다닌다는 말이 일상적인 대화로 그냥 쭉 흘러갔는데 그걸 나중에 섭섭해하는 일이 있더라고요. 이런 건 정보가 없어서 축하가 안 되는 거죠. 이런 경우도 있어요. 어떤 분이 다른 동네에 살다가 한남동으로 이사를 갔어요. 이분은 열심히 일하고 돈 벌어서 한남동으로 이사가는 게 꿈이었어요. 그 동네로 이사간다는 게 본인한테 아주 특별한 의미가 있었던 거예요. 근데 친한 친구한테 나 한남동으로 이사가, 이렇게 말했는데 별 반응이 없는 거예요. 이분은 자기 입장에서는 한남동으로 이사하는 게 어떤 의미인지 그동안 친하게 지내면서 다 말한 것 같거든요. 근데 상대방은 그게 충분히 인식되고 기억되지 않았던 거예요. 다 자기 살기 바쁘고 상대방한테 신경 써주는 부분에 한계가 있는데 그게 나한테 의미 있다고 해서 상대방한테도 의미 있다고 생각하는 건 미숙한 거거든요. 자기 인생이 드라마하고 다르다는 걸 알아야 실제 인생이 편해요. 드라마에서는 주인공의 그 가까운 사람들이 어떤 사건의 의미를 먼저 알아주고 그 이상으로 축하해주고 이벤트도 해주고 막 그러죠. 나한테 일어난 좋은 일을 상대방이 알아봐주고 축하해주는 게 오히려 이상한 일이라고 생각하는 게 나아요. 같은 맥락에서 또 반대로 뭐 저한테는 별거 아닌데 상대방이 막 축하해줘서 고맙고 당황스러울 때도 있더라고요. 예전에 종이신문, 종이잡지 시절에는 기업 대상으로 상을 만들어서 협찬 비용을 받고 상을 주는 일이 꽤 있었어요. 한마디로 홍보를 위해서 돈 주고 상을 받는 거였죠. 그렇게 해서 상을 받은 업체 대표인 분이 친구들이 그거 축하해주지 않는다고 굉장히 섭섭해 하시는 걸 봤거든요. 그 상의 내막을 알고 있는 친구들은 그게 축하받고 싶은 일인지도 몰랐던 거죠. 그 친구분들이 어리둥절해했던 기억이 나요. 축하를 받고 싶은 마음이 있으면 우리 회사 땡땡상 받게 됐다. 축하해줘. 이러면 돼요. 그러면 내막을 알고 있든 뭐든 본인한테는 홍보 이상의 의미가 있는 거구나. 이렇게 해석하고 축하해주죠. 사연자님 같은 경우도 여기에 해당되지 말란 법이 없어요. 사람들이 현상을 이해하고 해석하는 건 진짜 각자 다 다르거든요. 사연자님이 남편분한테 축하받을 일이 생겼다고 하셨잖아요. 그게 사연자님 본인 일이 아니고 남편이 잘 된 거니까 딱히 사연자님한테 축하할 일은 아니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 않을까요? 남편끼리 친하니까 내 남편이 축하한다 했으면 된 거지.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저라면 제 친한 친구가 네 남편 승진했다며 축하해 이러고 전화 오면 그게 더 어색할 것 같거든요. 만약 친구분이 저 같은 분이라면 굳이 먼저 연락해서 축하 멘트 안 했을 수도 있어요. 사연자님은 우리 사이의 맥락이라는 게 있는데 그게 이 경우와는 다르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 관계에서의 맥락이 의외로 다 다르더라고요. 꼭 제가 말씀드린 이유가 아니더라도요. 그 친구분 의식에서는 아, 굳이 먼저 연락해서 축하할 일까지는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셨을 수 있는 거예요. 세 번째, 혼자 짐작하고 혼자 상처받는 패턴에서 벗어나세요.
우리가 관계에서 상처받고 멀어지고 하는 일들 중에서 태도가 선명하지 않아서 생기는 일들이 많거든요. 예전에 제가 아주 친한 친구하고 운명학에 대해서 대화를 한 적이 있었어요. 저는 종교에 상관없이 너무 궁금해서 사주에 대해서도 막 공부한 적도 있거든요. 그런 거에 대해서 막 이런저런 얘기들을 했어요. 그런데 그 바로 다음 날 그 친구가 에스엔에스에 이런 글을 올린 거예요. 나는 절대로 점을 보러 가지 않는다. 그 이유는 이러이러하다. 뭐 그런 글을 봤는데 아, 마음이 그냥 지나쳐지지 않는 거예요. 아, 혹시 그날 나하고 나눈 대화 때문에 나한테 실망한 건가? 혹시 그게 너무 싫었나? 그게 싫으면 그 자리에서 싫다고 말했을 성격인데 그걸 알면서도 이렇게 딱 떨쳐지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연락을 해서 물어봤어요. 내가 그 글을 봤는데 혹시 전날 한 내 말이 마음에 걸리는 게 있었는지 친한 사이라서 오히려 더 정중하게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친구가 너무 황당해하는 거예요. 저하고 전날 무슨 얘기 나눴는지 정확히 기억도 못하고 있더라고요. 그냥 공교롭게도 그날 그런 내용을 올린 것 뿐이었어요. 그렇게 연락하고 나니까 마음이 너무 시원한 거예요. 이게 되게 사소한 일이잖아요. 근데 관계에서 일어나는 일에서 내가 차이를 이해하거나 불편함을 참거나 이렇게 해서 넘어가는 건 괜찮아요. 근데 의문이 남는 걸 방치해두면 안 되더라고요. 이게 뭐지? 무슨 의도지? 이런 일을 그냥 내버려두면 그게 눈덩이처럼 커져요. 오래전에 제가 일 같이 하던 분 중에서 연장자가 있었어요. 사무실 이전하느라고 다 같이 짐을 나를 일이 있었는데 제가 물건이 든 그 종이 박스를 바닥에 놓고 발로 이렇게 밀면서 짐을 옮겼거든요. 그때 제가 교통사고를 당해서 허리를 다친 상태였어요. 길에서 화물차에 맨몸으로 치였는데 천운으로 살아난 거였거든요. 근데 그분은 제가 박스를 발로 미는 걸 보고 아, 제가 짐 나르게 해서 불만 있나? 이렇게 생각했던 거예요. 그리고 그 짐작에 계속 살을 붙여가면서 며칠 동안 혼자 막 분노를 키웠던 거예요. 불만 있는 애라고 생각하고 보니까 그 이후부터 하는 제 모든 행동이 다 불만으로만 보였던 거예요. 그러다가 한 번은 어, 주말 잘 보내셨어요? 하고 인사를 했는데 그때 이분이 막 쌍욕을 하면서 불같이 화를 내시는 거예요. 뭔가 폭발한 거죠. 주말에 일이 많았는데 누구 놀리는 거냐고, 네가 사람을 우습게 보니까 그런 말을 하는 거라고 하시는데 어, 너무 어이가 없더라고요. 얼마나 황당했으면 몇십 년 전 일인데도 그걸 기억하겠어요. 제 쪽에서는 아무런 악감정이 없었는데 저쪽에서는 자기만의 의문을 해결 안 하고 짐작만 하고 그걸 내적으로만 해결하려고 하니까 그런 일이 생겼던 거죠. 나중에야 서로 오해가 있었다는 걸 알게 되긴 했는데 이미 그 관계는 끝난 거죠. 그분이 의문이 생겼을 때 짐을 왜 발로 밀어? 이렇게 한번 물어보기라도 했다면 그렇게 안 좋은 감정으로 관계가 끝나는 일은 없었겠죠. 이런 일이 실제로 꽤 많아요. 사람들은 속 좁은 사람으로 보이기 싫어하거든요. 소통하면서 뭔가 애매한 부분들을 말로 표현해서 명확히 하는 일이 체면 떨어진다고 생각해요. 그걸 일일이 설명해야 하는 관계라면 그냥 없는 게 낫다, 이렇게 말하기도 해요. 근데 어떤 관계든 소중할수록 분명하고 성의 있는 설명을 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 말하지 않아도 이 정도는 알아야 하는 거 아니냐, 이런 관계는 존재하지 않아요. 그런 문학적인 소통은 현실에서 기대하면 안 되는 거예요. 왜 문학이 우리한테 위로를 주겠어요? 현실에서 기대할 수 없는 걸 주니까 위로를 주는 거죠. 의문을 풀기 위한 말 때문에 관계가 나빠질 거라고 생각하기 쉬운데요. 그 말에 악감정이 실리기 전에 순수한 의문을 가지고 묻는 게 차라리 나아요. 이건 관계의 문제이기도 하지만 내 마음의 문제이기도 하거든요. 이래야 내 마음이 더 빨리 편해져요. 오늘은 가까운 사람한테 축하를 바라는 마음에 대해서 이야기해 봤어요. 이게 누구한테나 일어날 수 있는 일이니까 두루 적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저와 더 깊은 소통을 원하시면 네이버 카페 어른성장학교로 오세요. 저는 다음 이 시간에 여기서 다시 만나요. 기다릴게요.